안녕하십니까. KIMES 이천이십이 년 wontech 서지컬 부스입니다. 여기 보이는 장비는 홀뮴 레이저를 이용한 레이저 device입니다. 저희는 출력별로 백 와트, 육십 와트, 삼십 와트의 모델을 구비하고 있고요. 어, 삼십 와트는 결석 수술, 그리고 육십 와트는 척추 내시경 디스크 절제술, 그리고 백 와트는 상급 종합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전립선 절제술을 대상으로 레이저 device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해당 소모품을 보시면 내시경 하 수술이기 때문에 직선형으로 나가는 air gap fiber, 그리고 척추 내시경 수술에 적합한 side fiber를 모두 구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 기술 개발을 하면서 출력률이나 사용성에 있어서 조금 더 보강한 제품들입니다. 다음은 다이오드 레이저 제품군입니다. 다이오드 레이저는 일구사공, 일사칠공, 일구사공 고출력 장비, 그리고 엘엘엘티를 이용한 저출력 통증 레이저 장비 등이 보유되고 있습니다. 각각 파장에 맞게 적합한 병변이나 질병에 맞게끔 레이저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고, 주로 사용하는 병과는 흉부외과, 혈관외과의 하지정맥류 수술, 그리고 산부인과의 수술, 그리고 이비인후과, 기타 수술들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들의 소모품을 보시면 소화기 내과에서 이용하는 점막하 박리술용 카테터, air fiber와 radial fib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Radial fiber는 혈관 내에서 조직의 에너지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방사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희 원텍에서는 radial fiber 중에서도 십팔 게이지에 사용 가능한 사백 radial fiber를 보유하고 있습니다.